자, 이제 요거는 뭘까요, 여러분? 요거는 막국수일까요? 요건 냉면일까요? 이건 뭐죠? 요거는 막국수고 기본적으로는 메밀면입니다. 여기에다가 양념장, 고명을 얹고 그 다음에 동치미 또는 육수를 넣어서 먹은 것을 이제 막국수라고 규정을 하더라고요. 춘천과 봉평의 막국수가 유명하다. 이게 메밀이 땅이 되게 후진 데서도 잘 자라요. 땅이 되게 별로인 데서도 비옥하지 않고 되게 산 같은 데서도 잘 자라는 편이다. 그래서 이제 평지보다 산지가 많은 강원도에서 메밀 많이 키웠다. 메밀전이라던가 메밀전병이라던가, 요 강원도에서는 총떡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실제로 많이 팔고 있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메밀이 밀보다 허접한 음식이었는데 지금은 밀을 훨씬 더 많이 수입을 하고 밀이 훨씬 더 쉽게 손이 덜 가기 때문에 메밀이 지금은 훨씬 더 비싸졌습니다. 이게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 가지고 가격이 좀 변한 그런 케이스죠. 자, 그러면 막국수가 왜 막국수냐 찾아보니까 이제 뉴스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사실 이거는 명확한 그 문서 남겨진 거 이런 게 없어요. 되게 애매해. 실제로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가지 않는 이상 정확히 모르는 거지. 그리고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가도 지역마다 다 스토리가 다르다. 스토리가 다 다르고 지역마다 레시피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레시피가 원조고 어떤 레시피가 근원인지 모른다. 이건 뭐 그때 신문에 나왔던 건데 그냥 급할 때에 대충 막 눌러 먹기 때문에 막국수가 됐다. 뭐 그런 얘기예요. 메밀국수, 국내 한국에서 팔고 있는 메밀국수는 찰기가 별로 없는 게 반죽을 오래 하지 않으면은 찰기가 없어요. 백 퍼센트 메밀을 써도 쫄깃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려면은 숙성도 굉장히 오래 시켜야 되고 반죽 시간도 어마어마하게 오래 걸립니다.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이제 가성비가 안 맞는 거죠. 대량으로 팔 수가 없다 보니까 오랫동안 반죽하는 대신에 밀가루를 섞거나 이런 식으로 변형된 게 대용량 메밀면의 진실이고, 백 퍼센트 메밀가루로도 시간을 충분히 쓰면은 쫀득쫀득한 게 나와요. 대신에 밀가루를 섞는 것보다 어마어마하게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 할 뿐이다. 백 퍼센트 메밀로도 쫄깃한 게 나올 수는 있다. 그 정도. 서울이나 이쪽은 비빔막국수랑 물막국수를 따로 파는데 사실 강원도에서는 막국수는 그냥 막국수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오른쪽처럼 육수가 거의 없는 상태에서 나와요. 그리고 주전자에다가 육수를 같이 갖다 주죠. 그걸 많이 부으면 물막국수고요. 그냥 비벼 먹으면 비빔입니다. 이게 원래 강원도 오리지널 스타일은 비빔이랑 물막국수를 따로 안 나눠요. 근데 이게 서울 쪽으로 점점 올라오면서 이게 서울 냉면 스타일로 변해가지고 비빔막국수, 물막국수가 따로 메뉴가 생기는 집도 있는데, 원래 강원도 스타일은 그냥 육수가 없는 걸 갖다 주고 니들 맘대로 섞어 먹으랍니다. 그 냉면이랑 막국수랑 또 다른 점이 뭐냐면, 그러니까 왼쪽은 이제 냉면의 기본 양념이잖아요. 식초, 겨자. 근데 오래된 막국수집 같은 데 가면은 조미료가 별게 다 있습니다. 간장, 식초, 겨자, 설탕, 고춧가루, 참기름 이렇게 나와요. 되게 많아요. 그래서 개인의 베리에이션, 취향을 맞출 수 있는 게 더 독특하다. 저도 이제 태생이 강원도고 강릉이라서, 그리고 또 아버지랑 어머니가 고향이 춘천이에요. 그래서 명절에 있을 때마다 춘천을 왔다 갔다 하니까 아버지가 춘천 가면은 꼭 막국수집에 가시거든. 근데 저는 어렸을 때 그 아버지가 만들어준 거 중에 설탕이랑 참기름을 너무 많이 넣고 하셔가지고 그걸 먹고 체했어. 어렸을 때. 그래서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저는 이십 대 중반까지 막국수를 입에 못 댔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뭐 자녀가 있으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음식을 막 강요하셔가지고 트라우마를 주지 마세요. 이 그 음식 극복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려요. 먹으면 먹는 대로, 안 먹으면 안 먹는 대로 놔두시고요. 괜히 애들 먹으라고 참기름하고 설탕 많이 넣고 이러다가 평생 막국수를 못 먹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 좀 신경 써주시고요. 뭐 냉면집은 솔직히 냉면의 사이드로 가장 대표적인 건 이제 만두죠. 찐만두. 막국수의 절친은 이 메밀 전병입니다. 메밀 총떡이라고도 하죠. 안에 이제 김치소가 들어가 있는 메밀 부침개인데, 오, 이거 되게 맛있습니다. 저는 made in 강원도라서 굉장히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인데 그립입니다. 원래 메밀은 까만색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메밀은 지금 여기 표 보시는 것처럼 그냥 아이보리 색깔에 가깝습니다. 살짝 회색빛이 감도는. 이 메밀 냉면을 파는 곳이나 막국수를 파는 곳에 가셨는데 면이 시꺼멓게 나왔다. 그럼 뭘 탄 거예요. 메밀 껍질을 따로 볶거나 태운 보리가루를 섞거나 약간 뭔가를 첨가하기 때문에 면 색깔이 시꺼멓게 되는 겁니다. 그냥 오리지널 메밀로만 만들면 그렇게 까맣게 안 나와요. 시꺼멓게 나오는 건 아주 시커먼 게 백 퍼센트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그거는 조금 아니다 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고, 자 이제 그럼 냉면으로 넘어가 보자고요. 냉면. 그럼 냉면은 과연 무엇일까? 막국수는 냉면입니다. 이게 뭔 얘기냐? 냉면은 되게 범위가 넓어요. 전통 음식으로서 차갑게 먹는 국수를 그냥 다 포함하는 게 냉면입니다. 실제로 냉면의 하위에 이제 막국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국수는 막국수이기도 하고 냉면이기도 하다. 이게 완전히 대립되는 개념이 아니다. 집합이에요, 이건 냉면은. 이 냉면의 집합들이 그럼 어떤 것들이 있느냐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 거예요. 밀면도 냉면이고요. 냉면도 냉면이고요. 막국수도 냉면이고요. 국수도 냉면인 것들이 있는 겁니다. 냉면은 원래는 이북 지방에서 더 활발하게 먹던 음식이에요, 실제로. 일반 국수가 북한에서 냉면이에요. 뭐 온반, 온면 이렇게 표기하잖아요, 북한 음식 중에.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국수는 약간 잔치국수 개념으로 국수 자체가 따뜻한 음식이잖아요. 가락국수, 잔치국수, 국수라고 하면 우리는 보통 따뜻한 면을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그 북쪽에서는 국수라고 하면 냉면이고 따뜻한 거를 오히려 온면이라고 표기를 해요. 지역마다 레시피가 다 특색이 달라요.
요건 이제 제가 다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이제 평양냉면이죠. 우리가 평양냉면하고 함흥냉면을 빼고 냉면을 얘기할 수가 없죠. 이게 평양냉면의 가장 특징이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맑은 육수에다가 동치미를 섞는 것이다. 그리고 면은 메밀로 만든 면. 이게 이제 평양냉면의 기본 공식이죠. 동치미로 간을 최대한 슴슴하게 내고 육수가 기름지지 않고 최대한 담백하게 만드는 게 특징이고, 그 다음에 면 자체는 메밀면을 쓴다. 이 평양냉면은 되게 매니아층이 강하죠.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 저게 뭔 평양냉면 개소리냐 이렇게 얘기하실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평양냉면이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평양냉면 말고 함흥냉면은 뭐냐? 함흥냉면은 우리가 흔히 비빔냉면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약간 좀 잘못된 내용이고, 함흥냉면의 기본 공식은 뭐냐면 이제 양념장, 양념장에다가 회 무침을 섞는 거예요. 그리고 면이 메밀면이 기본이 아니라 고구마 전분을 섞은 거라서 평양냉면에 비해서 면 자체가 쫄깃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 회는 어떤 걸 쓰냐? 한국전쟁 때문에 속초 쪽에 이제 자리를 잡으신 분들은 함흥냉면을 개발을 시켜가지고 속초의 명태가 많이 잡히고 이랬기 때문에 명태회로 한 게 속초식 명태회냉면이 된 거예요. 함흥냉면이 약간 조금 개발돼가지고 한국식으로 바뀐 게 이제 속초식 명태회냉면. 요게 이제 남쪽으로 가면은 이게 가오리회, 홍어회 이런 걸로도 바뀌고, 어르신들은 진짜 오리지널 무슨 뭐 실향민이시거나 북한에서 오신 분들 이런 분들은 원래는 뭐 꽁고기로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죠. 옥류관 출신 요리사들이 원래는 꽁고기 육수를 써야 되고 꽁고기 무침이 들어가야 진짜 북한 음식이다 뭐 이런 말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실제로는 모르겠지만 저도 실제로 북한에 가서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고 뭐가 맞는지는 모르겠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대한민국에서 팔고 있는 면을 기준으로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laughs> 그냥 북한 꼰대 아님이라고 뭐 모르는 거지 나는 그거 그냥 북한 꼰대라서 그럴 수도 있는 거죠. 라떼는 말이야 꽁고기로 약간 그런 걸 수도 있는 거예요. 라떼 is 꽁고기 약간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는 거다. <laughs> 북한 꼰모라 가지고 나도 모르겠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것들이 보통 고깃집 가면은 후식 스타일로 비냉, 물냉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이제 서울식으로 바뀐 냉면이에요. 평양냉면이나 함흥냉면에 비해서 육수가 되게 새콤달콤해요. 아까 평양냉면은 평양냉면 매니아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육수의 담백함이 포인트잖아요. 뭐 거기에다가 이제 뭐 식초 넣으면 안 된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실제로 최근에 그 북한 가신 분들은 뭐 옥류관에서도 식초 잘만 넣어 먹더라 이런 얘기 나와가지고 또 대차게 한번 까인 적이 있죠. 그래서 이거를 서울식 냉면이라고 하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왜? 교류가 없으니까 내가 어떻게 알아? 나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그리고 그 가본 사람들이 카더라 하니까 그것도 어차피 내가 안 먹어봤으면 다 카더라지.
그런 겁니다. 뭐가 오리지널인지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서울식 냉면이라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거는 그런 담백한 거에 비해서 되게 새콤달콤한 맛이 강하고 그냥 편하게 먹는, 면 자체도 백 퍼센트 메밀 이런 거에 신경 쓰기보다는 대량 생산용으로 후식용으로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뭐 메밀 팔십에 밀가루를 이십 퍼센트 정도 섞은 팔 대 이가 제일 대량 생산으로 많이 하고 있는 거기도 하고, 냉면 전문점이 아니라 고깃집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면들은 오 대 오나 팔 대 이 면을 쓴다고 하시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좀 밑으로 내려가 보죠. 밀면. 이제 부산에 계신 분들은 이건 부산 향토 음식이 맞습니다. 밀면이고요. 얘의 면의 특징은 밀가루에다가 전분을 섞는 거예요. 그냥 오로지 밀가루로만 만든 그 소면도 아닙니다. 밀가루에다가 전분을 살짝 섞기 때문에 일반 소면보다 조금 더 탱글탱글하고 쫄깃한 맛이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양념을 섞는 건데 이 양념이랑 육수 자체도 굉장히 맛이 어떻죠? 새콤달콤하죠. 그리고 육수를 돼지 육수를 써요. 돼지 국밥집도 많잖아요, 부산에. 돼지 육수를 많이 쓰기 때문에 돼지 잡내를 잡으려고 육수에다가 향신료를 넣거나 아니면 신맛, 단맛을 많이 첨가하다 보니까 그 육수 자체가 굉장히 자극적이게 된 거예요. 밀가루 플러스 전분이니까 메밀 백이 들어가는 그런 정통 냉면에 비해서 훨씬 싸죠. 실제로 사천 원, 오천 원, 삼천 원짜리도 있고 가격이 비싸지 않은 편입니다. 그 다음에 칡냉면. 칡냉면이 뭐냐면 이제 칡 전분을 우리가 갈분이라 그래요. 갈분. 고구마 전분을 대체할 거를 찾다가 갈아가지고 전분을 내가지고 써보니까 얘가 어느 정도 찰기가 나오고 이러더라. 그래가지고 칡냉면을 만들어서 팔기 시작을 한 건데, 이 칡냉면은 시꺼멓게 해가지고 팔잖아요. 칡이 원래 그런 것처럼. 근데 칡 전분도 갈분가루도 원래는 시꺼먼 색이 아니에요. 진한 갈색이 나는 정도인데 저렇게 시꺼멓게 나오려게 하려면 뭔가를 섞은 겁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칡으로 저렇게 나오지 않아요. 색깔이 절대. 그래서 칡냉면은 까매야 오리지널이다? 그건 no no다. 거기에 속지 마시라. 그런 게 있고요. 칡 전분 자체가 고구마 전분에 비해서 훨씬 더 질기기 때문에 칡냉면이 훨씬 더 질긴 거예요. 자, 그럼 초계국수도 이제 냉면입니다. 요것도 이제 냉면의 범주예요. 초계국수 같은 경우는 닭 육수죠. 닭 육수에다가 약간 신맛을 섞는 거예요. 닭 육수 같은 경우에는 차게 먹으면은 비린 맛이 납니다. 닭은 아무리 말끔하게 하려고 해도 차게 만들어 버리면은 비린 맛이 나거든요. 그 비린 맛을 없애려고 신맛을 섞어가지고 만든, 보통은 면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메밀면을 쓰질 않고 일반 면을 써요. 소면 같은 류를 쓰는데 소면도 아주 얇은 것보다는 중면 정도를 쓰는 집이 훨씬 더 많은 편이고요. 초계국수가 가장 유명한 거는 어디냐? 경기도의 팔당댐 근처죠. 사이클 타시는 분들이 먹는 사이클 매니아들의 후식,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맨날 초계국수 얘기만 하더라고. 진주냉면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드셔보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특징이 뭐냐면 이거는 그 양지 육수나 돼지 육수나 이런 게 아니라 해물이 들어갑니다. 뭐 멸치, 디포리, 다시마 이런 것들이 들어가요. 그래서 해물 비린 향이 날 수밖에 없어요. 얘기 드리지만 닭육수나 해물 육수는 차갑게 먹었을 때 상대적으로 비린 맛이 날 수밖에 없어요. 고기 육수에 비해서. 그래가지고 그 비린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잘 입에 안 맞습니다. 이 진주냉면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고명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위에 주로 육전 같은 거 이렇게 얇게 잘라가지고 주거나 계란지단이나 이런 거 같은 느낌이라서 약간 잔치국수의 해물판 차가운 버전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옥천냉면. 이 옥천냉면은 저기 아래쪽이 아니라 경기도 양평 쪽입니다. 이게 특징이 뭐냐면은 면이 되게 두꺼워요. 면이 되게 우동 정도는 아닌데 일반 냉면에 비해서 많이 두꺼운 편이고, 육수가 돼지 육수입니다. 돼지 육수에다가 그 돼지 육수 잡내를 잡으려고 살짝 간장, 간장 달인 육수 같은 그런 맛이 나게 해서 먹는 건데, 요것도 이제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린다고 해요. 그 다음에 백령냉면은 뭐 백령도 아시잖아요. 인천이랑 강화도 이쪽에서 먹는 냉면입니다. 얘는 이제 뿌옇죠. 사골로 만든 거고, 얘도 기본은 메밀면. 그리고 특징은 뭐냐면 액젓으로 간을 합니다. 까나리 액젓, 새우 액젓, 새우젓 이런 거 쓰고요. 까나리 액젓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고, 극혐이면 호불호가 갈리는 냉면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 함흥냉면, 평양냉면 끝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역마다 특색 있는 냉면들이 엄청 많아요. 제가 얘기한 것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고, 중국집에서 파는 중화냉면 뭐 이런 것도, 중화소바 이런 것도 냉면의 범주에 속하는 거고, 물론 그거는 한국식 음식은 아니지만. 그래서 냉면이 생각보다 여러 종류다. 그리고 막국수도 냉면의 한 종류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막국수도 냉면이고, 훨씬 더 많은 여러 종류의 냉면이 전국 방방곡곡에 있으니까 다 드셔보시라, 그런 겁니다.